1절에 보면 아사왕 제36년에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왕 아사에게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했다라고 나오죠. 이 라마는 베냐민 지파 땅의 중앙에 있고 그 주변에 기브온, 미스바, 게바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마리아서부터 예루살렘으로 이어지는 길, 산지길, 그리고 일명 족장들의 도로라고 하는 그 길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왕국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가려면 이 길로 가야 하는데 이 길에 있는 라마를 점령하고 요새를 건축해서 북왕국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내려가지 못하게 하려 했다는 것이죠. 그렇게 길목을 차단해서 북왕국 사람들이 남으로 내려가는 것을 막고 나아가 예루살렘을 공격할 수 있는 유리한 위치를 선점한 것입니다. 라마에서 예루살렘까지는 불과 8km 정도만 그 길로만 내려가면 되기 때문입니다. 이에 다급해진 아사는 다메섹에 있는 아람왕 벤하닷에게 많은 금은보화를 보내서 화친을 요청합니다. 왜냐하면 북이스라엘의 왕 바아사보다 더 큰 문제는 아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아람은 이 북이스라엘과 이 군사 조약을 맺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이 남유다와의 어떤 전쟁을 할 경우 군사 지원을 하게 돼 있던 것이죠. 그런 이유로 아사는 아람왕 이 벤하닷에게 많은 금은보화를 보내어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려서 그가 나를 떠나게 해달라, 그렇게 요청합니다. 아람은 당시에 세력을 팽창 중이었기 때문에 더 많은 재화를 준다면 마다할 이유가 없었던 것이죠. 혈맹 이런 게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아람왕 벤하닷은 북이스라엘의 북쪽과 동쪽을 치고 결국 바아사가 라마의 요새를 건축하는지를 포기하고 퇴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아사가 퇴각하자 아사는 신속하게 이 백성들을 거느리고 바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려고 했던 그 돌과 목재를 가져다가 게바와 미스바의 요새를 갖추게 됩니다. 이 게바와 미스바는 라마보다 조금 더 위쪽에 있는 성읍들로 남유다를 방어하는 라인을 보다 견고하게 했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위기에서 벗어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선견자 하나니가 아사에게 와서 왕이 아람왕을 의지하고 왕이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한 것으로 인해서 책망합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아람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다라고 말합니다. 아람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다는 말은 뭐냐면 앞으로의 적은 아람의 군대가 될 것이다, 이 뜻이에요. 실제로 이후 아람은 북왕국은 물론 남왕국 모두를 지속적으로 침공하게 됩니다. 지금 당장의 위기에서는 벗어났을지 몰라도 장래에 더 큰 화를 불러오고 만 것이죠.
이어서 선견자 하나니는 과거 구스 사람 세라의 군대와 싸워 이겼던 일을 상기합니다. 우리가 앞장에서 봤지만 이 구스 사람 세라의 100만 대군과 전쟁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 100만 대군과의 전쟁에서 오로지 하나님을 찾고 의지함으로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던 그 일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에 비하면 이 북이스라엘의 바아사의 군대는 훨씬 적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또 의지하지도 않고 오로지 눈에 보이는 아람 왕을 찾고 그를 의지했다는 것이죠. 아사의 문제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방 나라와 외교적인 관계를 맺은 것을 문제 삼는 것이 아닙니다. 과거의 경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도무지 하나님을 찾지도 아니하고 의지하지도 아니한, 그러면서 아람 왕을 의지한 것이고 정상적인 외교 관계도 아니고 금은 보화를 가져다가 바쳐서 얻은 것 아닙니까? 그것도 성전에 있던 금은까지 다 가져다 바치면서 말입니다. 이는 스스로 아람왕에게 머리를 숙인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이후 아람은 남유다를 수시로 침공하게 됩니다. 어리석은 판단이었고 망령되이 행하였던 것이죠. 그런데 아사는 이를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노하여 선견자 하나니를 옥에 가두어 버립니다. 또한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했습니다. 아마도 신하들이나 백성 중에 이 아사에게 충언을 했던 사람들이었겠죠. 그들을 박해했다는 거죠. 여기서 우리는 아사에게 무언가 심각한 문제가 생겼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일시적인 어리석은 판단이 아니라 영적으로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이었을까요? 영적인 안일함과 교만입니다. 아사왕 15년에 백성들과 함께 성전에서 언약갱신을 했죠. 그로부터 21년이 지난 것인데 하나님께서 주신 오랜 기간의 평화가 그에게는 영적인 안일함을 넘어 교만이 된 것 같습니다. 마치 자신의 공로로 이 평화가 주어진 것처럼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평화를 주신 이유는 뭘까요? 더욱 하나님을 찾고 참된 예배를 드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사는 그 평화가 자신의 공로로 된 것이냐 교만해졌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가운데 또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그런 모습과는 전혀 다른 영적 안일함과 불신앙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인데 심지어 3년쯤 지난 후에 병이 들어 위독할 때도 하나님을 구하지 않고 의원들에게만 구했습니다. 이 역시 의술을 사용하는 것을 탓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의원의 역할을 말하고 있고 의술 역시 하나님께서 사람을 치유하실 때 사용하는 수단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자신의 생명이 위독한 위기의 그 상황에서조차도 하나님을 찾지 않았고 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매우 심각한 상황이라는 거죠.
결국 그 병의 원인이 되어서 2년 후에 죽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마지막 모습에 대한 기록을 보면 전부 다 부정적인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은 그 끝이 좋지 않은 참으로 안타까운 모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잠언의 말씀처럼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입니다. 교만에 사로잡히면 오로지 자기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게 교만의 특성이에요. 자기 의를 주장하게 됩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찾지도 의지하지도 구하지도 않게 되는 것이죠. 선견자 하나니가 아사에게 말한 것이 뭡니까? 구절 한번 보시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찾는 사람은 전심으로 하나님을 향하는 자들입니다. 스스로 겸비하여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돌이키는 사람이고, 평탄할 때든 위기의 상황에서든 겸손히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며 위기의 상황에서는 더욱더 하나님을 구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 곧 전심으로 하나님을 향하는 자들이 되고 그런 가운데 능력 가운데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 아사의 그의 말년의 모습을 보면서 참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 이러한 모습으로 그 끝이 좋지 않은 사람들이 의외로 여럿 있는 것 같습니다. 주님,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가 끝까지 주님 겸손히 주님을 찾으며 주님을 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 눈으로 정말 전심으로 하나님을 향하는 자를 찾고 계시고 그에게 능력을 주신다고 하셨사오매 하나님, 우리가 그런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